안녕하세요. 오늘은 채굴하는 방법을 공유 드릴까 합니다. 흔히들 많이 하시는 이더리움 채굴입니다. 이더리움이 현재 채굴할 때 채산성이 가장 높아서 많이 하시고요. 어렵지 않으니 따라 하셨으면 합니다. 지갑 만들기, 채굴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기, 설정하기, 그리고 최적화하기, 돌리기. 사실 이게 끝입니다. 저처럼 영어 울렁증이 있으신 분은 사이트 번역을 해주시면 한글로 나옵니다. 참 쉽죠? 해당 keystore 파일은 공인인증서와 동일한 효력을 가지는 파일인데 분실하시면 안 돼요. 해킹당하면 기껏 채굴한 거 날아갈 수 있으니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해킹당하지 않으시려면 실제 마이이더월렛 주소와 마이이닝 채굴 프로그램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놓으시는 것도 방법의 한 가지입니다. 간단하게 마이이더월렛은 통장이고 마이이닝 프로그램은 작업하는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프로그램입니다. 이더마인 사이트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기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따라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하단에 자신에 맞는 그래픽카드를 설정 확인하신 후 프로그램 다운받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프로그램 채굴 소스를 수정하는 것이 끝입니다. 수정하는 방법은 앞서 제작한 자신의 마이이더월렛에 있는 지갑을 복사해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해당 주소는 자신의 그래픽카드로 시간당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예요. 저는 PC 두 대로 약 81 해시가 나오니까 하루에 10,000원 정도 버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4기가짜리 그래픽카드도 채굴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시작할 때는 4기가짜리로는 채굴이 되지 않더라고요. 해시값이 1 나왔습니다. 네, 옆에 있는 노트북이 31이 나오는데 데스크탑이 1이라 네, 딱 30에 내린 거죠. 그래서 3060을 비싸지만 구입했답니다. 물론 3090이 더 좋긴 하지만 지금 너무 비싸요. 그리고 3090은 전기를 너무 많이 먹습니다. 3060이나 3060 Ti, 3070 이쯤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업장이 아닌 집에서는 누진세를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애프터버너는 설정하는 옵션도 있지만 그래픽카드를 최적의 옵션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보통 코어는 마이너스 400에서 500을 놓고요. 메모리는 1200에서 1300, 그 이상 높여도 되지만 자꾸 PC가 에러가 뜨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1150에서 1200 사이. 해당 옵션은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이 계속 만져보고 부딪혀보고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파워 설정은 50에서 70 사이지만 저는 55에서 60을 놓고 있습니다. 그 이상 놓게 되면은 채굴 종류도 또 나오겠지만 전기세를 너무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온도가 너무 올라가요. 채굴은 장기전입니다. 채굴하면서 편집을 했더니 해시값이 뚝뚝 떨어지네요. 채굴을 시작하고선 20분 지나야지 이더마인 사이트에서 표시가 된답니다.
물론 채굴하면서 리니지를 돌릴 수는 있는데 해시값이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폰으로만 돌리고 채굴만 하고 있습니다. 제 책상 상태이고요.
그냥 개코 와가지고 안 먹는 거지.
아, 정말 개판이네요. 이거 뭐 그냥 채굴은 채굴대로 하고 있고
너 코야 코가
린엠은 폰으로만 하고 있고
너 코가 개코가
정리 좀 해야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